同学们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지난번에 저는 그 오리엔테이션에 관한 것을 조금 냈어요. 시간이 되시는 분은 다 들어보셔도 괜찮고요. 근데 일 번은 들으셔야 됩니다. 일 번은 꼭 들으시고요. 이 번, 삼 번, 일, 이 이렇게 나갔는데 이제 좀, 아이고, 우리 저 강사님이, 선생님이 그 전부 한번 일생을 돌아보는 그런 것들로 차 있다는데 과연 뭔가 한번 봅시다 하고 더러 시간 날 때 보세요. 예. 자, 이제 공공일 강입니다. 이제 공을 하나 더 붙일까 그러다가 너무 거만스러워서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아, 이제 한어 병음인데요. 어느 나라 말이든지 이제 처음에 배울 때 그쪽에 그, 어, 발음부호, 문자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는데, 우리는 영어 배울 때 학교에서 공부하기 전에 집에서 거의 다 해가지고 가요. 뭐 그러신다면서요, 선생님. 넌 학원도 안 갔냐? 그런다면서요. <laughs> 참, 내원. 아이고, 참. 그러면 안 되죠. 예. 자, 그래서 이제 한어 병음이라는 게 이게 무슨냐, 무슨 말이냐면요. 한어예요. 한족, 중국 한족이 쓰는 언어. 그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병음. 이거는 그냥 발음 또는 발음부호 해서 한어 병음, 중국어 발음부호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지금 이 전체를 한 번, 두 번 나눠서 강의가 되고요. 세 번째는 밑에 거하고 총정리가 되겠고요. 그리고 어, 네 번째 가서는 또 거기대로 맞춰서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벌써 여기서 음의 소리 방법이 생각이 나요. 설근음 그러면 혀뿌리 아니에요. 혀뿌리. 혀의 뿌리. 예. 그, 크, 흐, 이 혀, 목뿌리, 혀뿌리. 그 다음에 설면, 지지시, 지, 지시, 혀옆소리. 그 다음에 설첨, 뭐, 어, 설치음. 다 이런 그 제목에서, 그 명칭에서 또 부류의 명칭에서 발음 나는 그 병음들의 발음이 상당히 에, 에, 기억이 날고 유추가 됩니다. 쌍순음이에요. 아래 입술, 입술 소리입니다. 윈이 아랫이, 아랫 입술, 윗 입술에서 쌍순이라고 그랬습니다. 두 입술 소리, 보, 보모 이런 거죠. 자, 이제 이쪽으로 한번 가십니다.
여기에 보면 줄 두 개 친 게 있습니다. 앞에 그 손끝에 있는 것은요, 오엑스오입니다. 오엑스. 요거는 어, 어고요. 근데 여기 오는 오인데, 오는 오인데, 오의 주음가가 있습니다. 여기가 좀 음량이 무겁다는 얘기입니다. 주음가. 그 다음에 부음가가 어가 조금 다른 나오, 딸려 나오죠. 그래서 오 하지 마시고, 어 하지 마시고, 오 하지 마시고, 오 이렇게 해요. 오 이렇게 해요. 그럼 요건 뭘까요? 으, 어죠. 근데 어는 어인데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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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상도 말에 언제에, 언제에 하는 그 어역입니다. 중국어를 지도하다 보면요, 발음 부분에서 특히 계속 나가면서도 마찬가지고요. 어, 일천 년 동안에, 아유, 상상을 할 수 없는 시간이죠. 일천 년 동안을 내왕한 그 당나라의 발음이 여기에 좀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언제에 어, 이겁니다. 어, 언이라는 게 어디서 나와요, 여기요. 예, 언제에 요거 언 요 발음입니다. 이와 같이 오, 요건 어의 주음가를 놓고 볼 때 요 놈을 붙여서 읽어준다는 얘기죠. 예. 요거. 그래서 여기는 고딕으로 썼습니다. 오, 그 다음 요거는요, 요쪽 고딕 어니까 어, 이렇게 해요. 으, 어, 어, 오, 어, 오, 이렇게 해요. 여기다 이제 붙여서 읽으십니다. 같이요. 비자입니다. 보, 포, 모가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설명을 쭉 내려갈 텐데요. 예, 한번 다시 한번 밑에 거 보시면요. 요거는 일, 이, 삼, 사, 사, 사가 거의 비슷해요. 오, 어가 붙어요. 사 됐습니다. 그 다음 요거요. 어입니다. 어, 예, 떠, 터, 너, 러인데 요거 출처는 러자는요, 예, 에르자입니다. 그러니까 글라스, 글라스는 라 발음이 됩니다. 앞에 일, 이, 삼, 사 요건 F자 발음이고요. 그 다음에요. 또 이제 어가 들어가는 거 밑에요. 설근입니다. 그, 크, 흐인데 그 흐라고 하는 것은 소주 한 잔, 여기 고등학생도 있죠. 요즘 다들 할 줄 안 되는데요. 그냥 저는 이렇게 물컵으로 하겠습니다. 이걸 한 잔 마시고 어떻게 돼요? 아, 아, 이러죠. 이제 소주라고 생각하세요. 크, 그럽니다. 아, 저 일부러 지금 강의 중에 마신 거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그 발음 설명을 하려니까, 아, 그렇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여기선 흐가 됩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이, 자, 이제까지는요, 오, 어를 붙인다고 했는데, 이번엔 이, I를 써놓고 이라고 붙여서 합니다. 자, 지, 치, 시가 됩니다. 쉬워요. 근데 여기서 이제 약속이 또 하나 좀, 좀 달라져요. 같은 I자인데, 영어의 발음부호로 볼 때 I자를 써놓으면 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 있잖아요. E, R, E, R, E, O, E, A, E, I. 야, I자를 써놓고 이라고 한단 말입니다. 그런 식으로 여기 지금 이라고 한지를 않고 밑에는 으라고 읽습니다. 요거요. 지, 치, 시, 르 이렇게 합니다. 요 밑에는요. 혀를 차고 있다가 즈, 츠, 쓰다 달다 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앞으로 무던히 연습을 하시게 될 부분이 바로 요, 어, 지, 치, 시, 르, 쯔, 츠, 위, 포, 러, 허, 위, 예, 그런 거요. 위, 포, 러, 허. 그 다음에 여기요. 요거 몇 개 해서 무던히 요 두 군데를 연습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모음으로 갑니다. 단운 그랬습니다. 단운이니까 한 소리 가지고 처음이나 끝이 쫙, 처음이나 끝이 쫙 같은 거죠. 봐요. 이, 우, 유가 있습니다. 예, 나중에 설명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오, 으, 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I, A, O, O. 여기는 어우동이라고 제가 써놨어요. 어우동이라는 영화, 여러분 이거 잘하니까, 인터넷 이거 잘하니까요. 어, 어우동이라는 영화를 한번 찾아서 한번 시간 있을 때 한번 보세요. 어휴, 자기 신분이 뭐든 간에 나라를 위한 마음은 한 가지다. 예, 감동, 감동하실, 감동하실 겁니다. 예. 오유입니다. 어우, 어우동, 어우다. 이걸 오우를 갖다 어우라고 그래요. 그래서 야우카를 보고 요우커, 요우커. 지금 오늘도 신문지상에 그렇게 나가요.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또 여기 저, 어, 이쪽에요. 어, 음, 무슨 뭐, 유엔화 그럴 때 유엔이 아니고 유안화, 유안화. <laughs> 자, 자, 그 잘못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I, A, O, O 했고요. 안, 은, 은, 언제에, 은, 앙, 응, 얼, 이렇게 됐습니다. 자음 모음 이제 봤어요. 이제 한번 따라 읽으시고. 근데 요거 이제 요게 어려우니까요. 요 밑에 거 뜻부터 합니다. 요거는 요 설명 부가합니다.
즈봉 하는 요거예요. 혀를 차봐요. 어, 음, 혀를 차고 고정을 하게 되면 혀끝이 윗니 안쪽에 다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조금 혀를 조금 더 밖으로 내미는 듯한 그 위치에서 음, 고기가 고기예요. 즈봉. 한번 해보세요. 옷, 어, 위에 스봉, 아, 아래 바지 보고 스봉이라고 이제 뭐 일본말 같긴 합니다만은, 자요. 즈봉. 예. 일본 사람이 이 발음을 잘해요. 이즈데스가, 이즈즈, 어, 그 발음이에요. 그 다음에요, 요거요. 즈, 그 다음에 요거요. 요건 공기가 많이 나가요. 츠. 예. 그래서 공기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아주 상당히 그, 어, 좀 공기가 많이 나간다는 얘기는 좀 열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것은 쯔는요, 쯔, 쯔 이렇게 된다면은 C자는 츠, 츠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 지치시릅니다. 땀을 뻘뻘 흘려요. 여기 조금 뭐 더운 것 같아요. 자요, 뻘. 예. 하면 혀가 윗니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올라가 붙어 있어요. 그 자리에서 혀를 실지 지긋을 내되 지긋을 내되 음음, 혀 꼬부라진 지긋을 내되 음음을 낸다 이거죠. 뻘. 쥐를 하는데 요게 쥐 요렇게 쥐 이렇게 펴집니다. 이게 벌어집니다. 자, 뻘. 예. 떼면은 즈 우리 발음이 나와요. 떼지 않으시고요. 오히려 붙여주면서요. 예. 이, 이, 이 구강이 옆으로 입이 벌어진다는 얘기는 그만큼 아래턱이 올라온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결국 아래턱이 올라온다는 것은 소리나는 그 순간만큼 올려준다는 얘기죠. 더 진하게 올려주면 더 진한 발음이 나와요. 지, 지, 엠. 적게 좀 덜 받쳐주면 지, 지 이렇게 되죠. 자요, 뻘, 지, 뻘. 씨에이치 강합니다. 지, 뻘 앞에 거요. 지, 뻘, 씨에이치오. 네. 지, 이렇게 폐활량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쓰자요. 쓰다 달다가 아니고요. 뻘, 시, 열십자요. 뻘, 시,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요거요. 아루자입니다. 뻘, 뻘 흘려요. 뻘, 지, 뻘, 지. 됐습니다. 여기서요, 요 계열에서 가장 우리가 우리 국어 생활에서 가장 가까운 것이 있습니다. 발음도 똑같고요. 구강도 똑같고요. 폐활량의 양도 똑같고요. 그런 걸 찾아야 되죠. 제가 찾았습니다. 예.
쌀쌀하다, 쌀, 쌀. 그 쌀은 아닙니다. 좀 어휘가 좀 좋지 않지만은 쓸쓸하다. 가을바람 불고 서서히 부니 너무나 쓸쓸하다. 쓸쓸. 뻘 해보세요. 뻘. 여기다 실실 해보세요. 그거죠 뭐. 예. 그게 하나가 되면 나머지 다 그 계열이다. 이제 바로 해결될 겁니다. 같이 한번 따라서 읽으시겠습니다. 여기요. 예, 한번 하십니다. 여기 있습니다. 예, 오 같이 읽습니다. 자, 뽀, 포, 모. 좀 빠른가요? 다시 한번요. 뽀, 포, 모, 포, 더, 터, 너, 러. 그 다음에 끄, 커, 허, 지, 치, 시, 뻘, 지, 뻘, 치, 뻘, 시, 뻘, 즈, 즈봉, 츠봉, 스, 이, 우, 유, 아, 오, 으, 에, 아이, 에이, 아우, 어우, 안, 은, 언제에 은, 앙, 응, 얼. 됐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아, 앞으로 계속해서 이 어려운 발음은 이제 잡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아, 下课再会。